근데 레벨 4 0인데 잡을 수 있어? 시네마틱한번더 보고 얘한테 참 많이 죽은 것 같아요. 지난 방송에서도 오오오오아 익사 아닙니다. 익사는 전 정정 당 정정 당당의 익사오죠 저는 저는 정정 당당이라는 단어밖에 몰라요. Okay. 강공격. 오케이. Okay. 올라간다. 올라간다. 이태 안 가냐? 안 올라가? 간다! <laughs> 간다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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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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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패시는지 오래구나. 그동안 스콜라만 하다가 사실 소식도 모르고 있었네. 내 상은 비겁하게 싸우지 않겠어. 멀리 가자 멀리. 쟤네 안 맞게. 해조고 방공 풀터지 어 나라 고드력의 힘 고드력의 힘이다 고드력의 힘어 고드력의 힘 어. 고드력의 힘. 힘 오케이 어 어 고드르게임 어 뭐야 뭐 죽었어 뭐야 짱토를 맞았나 짱토를 맞았네 <laughs> 아 뭐야 짱토를 맞았잖아 뭔가 억울하네 나 이번 거 완벽했던 거 같은데 차차차 일라 일라 시선 헤라 뭐야! 아또 뭐에 맞았어 짱돌! 아씨 짱돌! <laughs> 좋아 일루와 일와 뭐해 뭐하니? 뭐하니? 핑빙 돌아. 아 뭐하니? 좋아 무지성 어. 허 오! 딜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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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 시산! 간다! 아, 와, 아 하려고 했는데, 아 S 먹으려고 했는데. 죠 아, 아니 뭔 이거 옷을 입으나 벗으나 어차피 두 방인데, 살를 가벼운 상태로 냅둬서 키피를 더 성능을 좋게 하는 게나을 수도 있거든. 좋아. 좋아 좋아 딜? 딜 보소 오케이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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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딜은 지금 충분해 딜은 충분하다는 게이쯤이 됐어 어호 피주고. 피주 오케이! 과연? 과연? 아, 와! 와! 킹가투비야! 아, 내가 딜이 약한 게 아니었네. 그 내가 개못했던 거임. <laughs> 아딜 겁나 는데그 내가 개못했던 거임. 아, 컷신 예쁘다, 근데. 그냥 내가 못했던 거예요. 아, 아, 레두비아만 믿자. 이젠.